그래 얘들아, 패러블에서 콘서트 하더라? 근데 왜 나는 안 불렀지?
단추가
난 이거 하는지도 몰랐어.
음...
존나 서운해. 그래서. 패러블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지금 미르랑 베베리도 하는데 왜 나는 안 불러줘? 나 맨날 유튜브에서 이상한 소스로만 그냥 올려가지고 조회수만 빨아먹고 왜 날 안 해주냐고!
단추야. 부르겠냐? 노래잖아.
아, 단추가 음, 음색은 좋잖아. 어. 이거 어제 리허설을 했잖아. 어, 다들 어, 납득이 되는 그거잖아요. 음, 다들 납득이 되는 이제 그거잖아. 근데 이제 이게 콘서트고 이게 경연대회가 아니야, 단추야. 그렇다고 뭔가 그 제안할 것도 아닌데 알려주는 것도 좀 그렇잖아. <laughs> 어, 아, 단추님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젠존제 어, 오에스티로 어, 커버곡 하는 건 이제 콘서트를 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하기도 뭔가 좀 뭔가 음, 그렇잖아. 이, 이게 어 <laughs> 이건 비틱이잖아. 이건 성나가잖아. 이거는. <laughs> 어, 아, 그냥 있다고요. 예, 이, 이것도 좀 그렇잖아요. 아이, 맞잖아. 이거, 그러니까 이게 어떡해요. <laughs> 아, 단추가 근데 어, 석이 나가 하시지만은 그래도 음, 괜찮아, 단추야, 단추야. 이거 뭐, 이거 뭐 뭘 그거 하니, 단추야. 음, 그냥 뭘 뭐 그게 있겠니, 단추야. 뭐가 그거 중요하겠니? 음.